케마이 케이엠이구육은 드라이 이발 및 고속 충전 기능을 갖춘 무선 헤어 트리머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로 정밀한 컷을 제공하며 일 점 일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까지 다양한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두 시간 이상의 충전으로 최대 구십 분간의 사용이 가능하여 바쁜 일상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동 모터를 장착해 부드럽고 강력한 절단력을 제공하며 수염과 콧수염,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남성의 스타일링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실용적인 트리머로 일상생활의 필수품으로 추천됩니다. 씨이 품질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전원 및 배터리 작동 방식으로 유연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용적인 디자인과 손쉬운 길이 조정 방법이 특징인 케이엠이구육은 깔끔한 스타일링을 원하는 분들께 적합한 선택입니다. 샤오미 에스포 울트라 아웃도어 스포츠 스마트워치는 다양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 시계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엔에프씨, 지피에스, 나침반, 심박수 모니터링, 혈액산소 모니터링, 수면 및 스트레스 추적 기능을 제공합니다. 아이피 육십팔 방수 등급으로 수영할 때도 착용 가능하며 백 플러스 스포츠 모드를 지원하여 운동 시 유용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을 통해 안정적인 통신이 가능하며 한국어를 비롯한 다국어를 지원하여 사용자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웨어러블 디자인으로 일상에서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헬스 기능과 패션을 겸비하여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연출해줍니다. 여성 여행자들을 위한 최적의 선택. 이 접이식 여행 가방은 가볍고 편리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외출 시 필요한 모든 물품을 넉넉히 담을 수 있는 대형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피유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비즈니스 및 캐주얼 여행 모두에 적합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내부 공간이 넓고 분리된 수납 공간이 있어 짐 정리가 용이합니다. 선명한 컬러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가방은 다용도 여행 가방으로서 어느 장소든 멋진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사용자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는 실용적인 선택으로 여성들이 선호하는 우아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가방으로 스타일리시한 여행을 즐겨보세요. 제블레이즈 스트라토스 이는 일 점 삼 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스포츠 스마트워치로 뛰어난 화질과 탁월한 배터리 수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건강 모니터링 기능을 갖추고 있어 심박수, 혈액산소와 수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으며 운동 시 거리, 칼로리 소모를 정확히 추적합니다. 지피에스 내장으로 더욱 세밀한 활동 기록이 가능하며 아이피 등급 생활 방수로 일상생활 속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가지 다이얼 옵션과 인터랙티브 음악 제어 기능까지 더해져 사용자 경험이 향상됩니다. 인포웨어 앱을 통해 스마트폰과 손쉽게 연동할 수 있으며 메시지 및 전화 알림 기능이 있어 스마트한 생활을 지원합니다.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사용해 연결성 또한 뛰어납니다. 이 네일 드라이어는 구십 개의 강력한 엘이디 비즈를 탑재해 빠르고 효율적인 네일 경화를 제공합니다. 모션 감지 기능이 있어 편리하며 넓은 공간으로 손과 발 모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압 범위가 백십에서 이백사십 브이로 다양한 전원 조건에 적합하며 백팔십 와트의 높은 출력으로 살롱과 같은 전문적인 네일 케어를 제공합니다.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씨이 인증을 받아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고객들은 빠른 경화 시간과 사용의 편리함을 높게 평가하고 있으며 특히 엘이디 램프의 고품질 성능으로 다양한 젤 네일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일 아트 애호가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오토바이 드라이백은 방수 기능과 반사 스트립이 장착되어 있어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스키, 하이킹, 캠핑 및 보트 라이딩 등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서 뛰어난 보호 성능을 발휘합니다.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대용량 수납이 가능한 사십엘 및 육십육엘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경량 일 점 이 킬로그램의 디자인은 사용이 용이하고 다양한 컬러 옵션인 검정, 초록, 노랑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취향에 맞춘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와이엠씨 공공칠육 및 와이엠씨 공공칠칠 모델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겸비한 세련된 백팩입니다. 야외 수화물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운반하여 라이딩과 여행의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드립니다. 특히 반사 스트립은 저녁이나 어두운 날씨에도 안전성을 높여주며 오토바이 뒷좌석에 안정감 있게 맞는 이 가방은 여행 장비의 필수품입니다. 이 선반 터닝 공구 홀더는 고체성 공구로 외부 선삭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경질합금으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크기의 변형으로 폭넓은 작업 환경에 적응합니다. 또한 메터크의 전문 기술력으로 제작되어 정밀한 금속 가공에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에게 신뢰성과 정밀성을 제공하여 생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취미로 금속 가공을 시작하는 사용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하며 사용하기 쉽고 유지보수가 간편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러한 높은 품질과 성능 덕분에 많은 사용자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에스에이알오에이치디 로더는 세가 새턴 게임을 더욱 즐기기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에스디 메모리 카드를 지원하여 네오 지오 콘솔에서도 씨디 없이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으로 팔 세 이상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게임의 로딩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고 유연한 게임 진행을 가능하게 해준다고 칭찬합니다. 사운드와 그래픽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설치가 간단하며 다양한 게임과 호환되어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세이미스투 브랜드에 신뢰할 수 있는 품질로 제공되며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팔비아이티디오의 신화적 게임 컨트롤러 우콩 얼티밋 투씨는 윈도우 십과 십일, 라즈베리 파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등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 뛰어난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이 게임패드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촉각 스위치를 사용하는 D-pad와 막 스위치를 적용한 에이비엑스와이 버튼입니다. 내마모성이 뛰어난 GuliKit 조이스틱 센서 모듈을 탑재하여 내구성이 높습니다. 유선 연결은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무선 연결은 블루투스와 이 점 사 지 인터페이스를 통해 구현할 수 있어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리거 버튼은 리니어 타입으로 정교한 조작을 가능케 하고 알지비 조명 없이도 심플하고 직관적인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게임 마니아들에게 최적화된 이 컨트롤러는 포장 상태로 제공되며 피씨와 안드로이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미유 미니 플러스 휴대용 게임기는 클래식 비디오 게임의 매력을 최신 기술과 결합하여 제공합니다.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을 통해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해상도 육백사십 곱하기 사백팔십을 경험할 수 있으며 이만 오천 개 이상의 다양한 레트로 게임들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과 삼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 용량을 통해 장시간 즐길 수 있으며 타입씨 충전 인터페이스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와이파이를 통해 쉽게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고 운영체제는 오펜딩리누를 사용하여 시스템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영어, 중국어 간체, 중국어 번체 언어 지원으로 국제적인 사용도 가능합니다. 미유 미니 플러스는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로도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이 스타워즈 어린이 칠만 오천삼백십팔 빌딩 키트는 천 개의 피스로 구성된 플라스틱 장난감으로 소년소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크리스마스나 생일 선물로 제격입니다. 만화동물의 본을 따랐으며 다양한 특별한 경우에 적합합니다. 플라스틱 재료로 만들어져 안전하고 견고하며 스타워즈 테마로 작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결혼식, 약혼식, 성 패트릭데이, 대형 행사, 은퇴식, 성별 공개 이벤트, 어린이날, 만우절, 학교 복귀, 지구의 날 등 다양한 행사에 활용 가능합니다. 아버지의 날, 추수감사절, 밸런타인데이, 할로윈, 부활절, 새해, 졸업식, 기념일, 어머니의 날, 스승의 날 기념일에도 완벽합니다. 재미와 창의력을 길러주는 이 제품은 아이들에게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제트씨더블유에이 더블유 공오 Handheld Carpet Cleaner는 강력한 일오 케이피에이의 흡입력과 칠오공 더블유의 출력을 자랑하여 카펫, 소파, 자동차 등 다양한 곳에서의 깊숙한 청소를 보장합니다. 제품은 사용자 친화적인 설계로 손쉽게 사용 가능하며 공기 건조 기능을 통해 신속한 마무리 청소가 가능합니다. 깨끗한 물탱크 용량은 천팔십 밀리리터이며 오염 물탱크 용량은 팔백 밀리리터로 충분한 수용력을 제공합니다. 작동 중 발생하는 소음은 팔십 데시벨 이하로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전압 이이공구이로 한국의 전력 환경에 적합하며 간편한 보관을 위해 컴팩트 사이즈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청소 완료 후 손쉬운 유지보수와 내구성 있는 필터 구조를 통해 오랜 사용을 보장합니다. 비오아이에이치오엠 알 삼십육 에스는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을 탑재한 휴대용 레트로 게임 콘솔로 휴대성을 강조한 포켓 사이즈 디자인입니다. 리눅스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여 만 오천 개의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어 어린이에게 최고의 선물로 적합합니다. 프랑스어, 스페인어, 영어 등 여러 언어를 지원하므로 다국적 어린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사공 엑스 사팔공의 선명한 화면 해상도와 함께 현존하는 다양한 레트로 게임들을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으며 사용이 간편하면서도 고전 게임기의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게임 콜렉터들에게 추억을 선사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휴대용 스폿 용접 디에이치 삼십은 최신 오엘이디 스크린을 탑재하여 명확한 설정과 조작이 가능합니다. 삼십 단 기어 조절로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하며 최대 영 점 일오 밀리미터 두께의 니켈 스트립을 손쉽게 용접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오천 밀리암페어시 리포 배터리는 긴 사용시간을 보장하며 충전도 빠르고 간편하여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고급 소재와 신뢰성 있는 설계로 내구성과 성능을 갖춘 본 제품은 정밀한 스폿 용접이 필요한 전문가 및 애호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한국 시장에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으며 사용자의 일상 용접 작업을 혁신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스타워즈 팬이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이 빌딩 블록 세트는 이천 개의 조립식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어 복잡한 조립 과정의 재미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에이비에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주요 명절과 기념일에 특별한 선물로 추천됩니다. 특히 스타워즈의 상징적인 타이 인터셉터 디자인은 세심한 디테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세트의 모든 부품은 쉽게 맞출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조립 후에는 멋진 장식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어른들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높은 수준의 만족감을 제공하며 스타워즈의 세계를 현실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